우리는 귀농을 준비하는 부부이다. 이런 얘기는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는 타격이 없다. 어떤 직업이든 잘된 사람은 그 일을 추천하고 힘들었던 사람은 추천을 안 한다. 참고로 나도 내가 했던 일은 추천 안 한다. 하지만 케바케 사바사이므로 본인이 성향에 맞으면 하라고 추천한다. 귀농귀촌을 알아보면서 느꼈지만 수도권에 집 구할 때랑 체계가 좀 다르다. 보통 네이버 부동산이나 다방, 직방 같은 앱을 통해 매물을 볼 수 있는데 공주시는 교차로가 활성화되어 있다. 혹은 이장님 소식통인데 그건 인맥이 없으면 바로 구하긴 힘들다. 세종시에 살고 있는 친구가 교차로에서 촌집을 세컨하우스로 얻었다는 귀띔을 듣고 바로 공주시로 집을 구하러 갔다. 남편을 두고 혼자 정찰대가 되어 가보는 거라 도우미를 요청했다. 원래는 미리 부동산에 전화로 문의해보고 가능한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가는 것이 효율적이지만 내 스케줄을 맞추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그날 가능한 집만 둘러보았다. 첫 번째는 원도심 쪽에 있는 집이었다.
이 집입니다.
집주인에게 전화해보니 많이 오르막이고 젊은 사람들은 못 살 거라고 겁을 주셨다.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닌지라 그 정도는 괜찮다며 굳이 찾아갔다. 그곳은 집주인의 조언대로 정말로 무서웠다. 무당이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향냄새와 집을 지키고 있는 커다란 거미가 매우 인상적이었다. 생각보다 너무 무서웠던 집을 뒤로하고 다른 곳에 연락해서 나름 도시적인 집도 봤지만 사람 둘에 동물 둘이 살기엔 너무 작았다. 목도 축일 겸 카페에 갔는데 아까 귀신 나올 것 같은 집을 보다 이런 곳에 들어오니 너무 예쁘고 감탄만 나왔다. 이분들은 옛 건물을 심폐소생해서 살려냈지만 나는 그럴 수 없을 것 같아 집 구하는 것에 더욱 난항을 겪었다. 이날따라 내가 기억하는 공주치고는 사람이 많다 했더니 백제의 물결이라는 축제의 개막식 날이었다. 돈을 많이 들였는지 진짜 멋있었다. 공산성도 밤에 보면 으스스할 뿐이었는데 역시 문화유산은 조명을 켜야 예쁘다.
어, 괜찮아요.
그냥 예쁜 수준이 아니고 진짜 기가 막히게 예뻤다.
저기 붙이네.
내가 이런 도시에 살게 되다니 앞으로의 생활도 이렇게 반짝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저기 큰 붙이네. 야, 뉴욕이다, 뉴욕. <laughs> 아니야? <laughs> 창피해?
경기도에 있는 집으로 복귀해서 남편에게 공주시 진짜 좋아졌다고 같이 내려가서 보자고 꼬드긴 뒤 다시 집을 구하러 내려갔다. 이번에 가본 집은 시내에서 떨어진 한적한 동네에 있는 주택이었다. 처음에 이 집의 겉모습을 보고 나선 이전에 보고 온 무당집이 떠올라 피티에스디가 올라왔다. 하지만 이 집은 겉보기엔 허름하더니 내부가 엄청나게 넓고 전부 수리되어 있었다. 수도권에선 이 가격에 누릴 수 없는 평수였다. 게다가 주차장도 있고 마당도 있었다. 역시 사람도 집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것이라는 교훈을 다시 깨닫는다. 졸졸졸 물도 흐르고 나름 산책도 할 수 있고 이 타이밍에 이 이상의 컨디션은 없을 것 같아서 가계약을 걸었다. 문제 하나를 해결하고 돌아오는 길에 동네를 다시 살펴보니 너무 시골 동네인가 싶기도 하고 갑자기 환경이 너무 바뀌어서 적응이 안 되면 어쩌나 걱정이 들었다. 하지만 우리는 강원도 인제, 홍천의 리 단위에서도 바퀴벌레와 날벌레들과 한솥밥을 먹으며 잘 살았다. 잠깐 수도권에 있었다고 과거를 잊고 이런 나약한 생각을 하게 되었다니. 이사 오기 전에 마음을 잘 잡고 내려와야겠다.
이제 우리 이런 거 먹, 먹을래잖아? 삼십 분 차 타고 나가야 된다.
인제공천 있을 때도 그랬지 뭐.
그때는 한 시간.
<laughs> 기름값 포함하면은 초밥에 금 발라서 먹는 거야.
이런 거 만들어 먹을 수도 없잖아.
왜 붕어?
에?
쿠키 영상. 쩝쩝박사로서 한마디 하자면 공주하면 밤이 유명한데 요즘 핫한 공주 먹거리는 단연 밤파이다. 어느 지역이든 그 지역에서 유명한 빵을 먹어줘야 한다. 개인적으로 밤파이보다는 공산성 근처에서 파는 찰밤빵이 취향이었다. 밤 관련 디저트가 많으니 이것저것 드셔보시라. 공주에서 학교를 나왔던 공육학번 꼰대로서 알밤 막걸리와 김피탕, 공주 칼국수는 시대를 넘는 스테디셀러라고 생각한다. 그럼 이만 안녕.